더블유에프 이런 게 통과가 돼요?
절대 안 돼요.
오십을 내고 했어요. 아, 너무 떨려. 캠핑 느낌으로 온다고? 너무 추워.
왜 이렇게 많아?
한잔 하실래요? 이건 똥물 아니고 심지어 조금이면 왈칵 나와. 벤포기.
엄청 많이 닳고 얘 같은 경우는 inside가 엄청 많이 닳았어요. 이렇게 안에서 보시면 패턴이 아예 없죠?
아,
Inside가 여기보다도 더 심해요.
아.
얘는 상태가 어떤 거예요? 이 상태 더블유에프 이런 게 통과가 돼요?
절대 안 돼요. 얘 말고는 지금 더블유에프 다 통과 안 돼요. 뭔가 풀을 썼든지 그러지 않았을까. 타이어 교체는 십오 분, 이십 분 정도면 끝날 것 같아요. 하고 전체적으로 한번 점검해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보드 돌려.
우와. 친절하시.
결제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은 서핑책 사러 Backdoor라는 데 왔어요. 서핑용품 샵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뭐 많다.
모자도 있네.
어, 그렇네. 여기 헬멧도 있네.
이거 한 백만 원 하네.
어, 나 빼던데?
살만 하겠어.
어. 여기 보드백들도 판다. 스펀지도 진짜 크게 다양하게 있다.
또 엄청 많다.
어, 나 이런 거 갖고 싶다. 저희 이거 타파 두 개 사기로 했습니다. 예쁘죠? 주머니도 있어요. 저희 어쩌다 보니 판초 두 개 <laughs> 사버렸고요. 주 목적인 서핑 가이드북을 샀어요. 이게 뉴질랜드 온갖 그 서핑 포인트들이랑 그런 게 다 적혀있대요. 이거 찾아서 열심히 서핑하러 다닐 겁니다. 제 보드 샀어요. 짜자잔.
빨간색 것 같지?
아, 어.
그지?
그냥 이렇게 세워놓고 가야겠다. 페이스북에서 백오십에 올랐는데 오백에 샀습니다. 오십을 내고 했어요. 보드 생겼다. 저 이제 스펀지 보드 탈출했어요. 저희 오늘의 할 일이 세 가지가 있었거든요. 아, 동민이의 new 보드 새 걸로 샀고요. 칠 점 육 피트짜리 이제 줄여보려고 좀 작은 거 샀습니다.
네.
어. 짠, 우리 고보드 두 개 완성. <laughs> 아, 전화해서 친구해달라는 것도 웃긴 것 같은데? Because I just want to be his friend. <laughs> So I just want to ask him to share his Instagram 아이디 or number. 아, 너무 떨려. Oh, I'd like to be a friend with you.
Can I know your Instagram 아이디?
나 좀 더 공손하게 할 거거든? 번호보다 인스타그램이 낫겠지?
이거 모르는 남자 번호다.
어, 뭐야. <laughs> 전화했다.
아, 뭐야. 온라인 팀이랑 연결된대. 근데 약간 나 지금 맘 준비 다 했는데 기계음 들리는 순간 실망을 확 해버린 거 알아? 한 저희 풀에 달러 왔는데 크고 이래서 위에는 달 수 있다고 했는데 저희가 solar panel도 달아야 돼서 그거랑 또 겹치면은
네, 말 잘하네.
나 말 못해. <laughs> 잘 못 알아들어. 일단 저희는 East Coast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서핑할 수 있고 홀리데이 파크 그 전기 충전 되는데 다음 주에 solar panel을 예약을 해놔서 그 전까지는 잘 살아야 돼요. 이게 전기가 잘 될지 안 될지를 모르겠어가지고.
아, 나도 말을 좀 해야 되는데 나 말 잘 못하겠어. 그냥 수비에 찾게 돼.
나도 뭐 막히면은 푹푹 그러잖아. 뭐 못 알아듣고 이러면은.
아, 차 너무 밀리는데?
아, 차 진짜 밀린다. 어머머머머. 천천히 가. 바람 많이 부나봐. 파도도 많이 생겨. 저 차 피해.
나 다리 건너는 거 무서워졌어.
근데 진짜 여기 날씨가 이상하다. 갑자기 비가 주룩주룩 오기 시작했어요. 아니, 신호등이 너무 움직여.
뒤로, 뒤로 갈 것 같은데?
천천히 천천히. 어, 어, nice nice nice. 그래도 지금은 바람이 좀 덜 부는 것 같다. 그나마.
차도 엄청 밀려.
내렸어요. 아, 어, 무서워. 어? 약간 태풍 느낌으로 온다, 그지?
아, 왜 그래.
아, 와, 여기 동민이 창문 열었으면 동민이 여기 싸다고 맞았어.
아, 무섭다.
어, 민수 오른쪽 볼 너무 아프대. 아, 바람 너무 많이 불어. 어? 너무 추워. 아, 너무 추워, 동민아. 이거 여름 맞아? 웨어하우스 왔습니다. 와, 넓다. 어디서부터 봐야 될까?
우리 이런 거 필요한 거 아니야?
뭐? 왜? 왜? <laughs> 둥둥 떠다니게? 저희 이것저것 샀어요. 이거 장화 샀고. 여기 태풍이 오나봐. 너무 추워. 왜 근데 이거 맞아? 이거 여름, 여름이 아닌데? 아니, 나도 날라! 저희 이제 먹을 거 사러 Pak'nSave로. 우와. 닭다리를 드럼스틱이라 하나 봐요. 완전 귀엽다.
닭고기 여기 있는 거 아니야?
근데 확실히 닭다리가 싸다. 짜자잔. 십만 원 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영수증에 이거 fuel 적혀있는 거 주유소 가면 뭐 할인해준 데서 주유 한번 하러 가려고요. 저희 드디어 첫 끼니 먹어요. 캠핑카에서 첫 끼니요. 겨우겨우 틈 비집고 앉아 먹습니다.
이 보드 때문에 여기 완전히 걸어 다닐 수 없어요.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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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추워. 소름이 아니어서 큰일 났어. 우리 셀프 서비스 잘 해야 합니다. 어, 매추라. 우리는 디젤.
Get started.
응. 필. 바우처 있어. 넘버. 이거. 십칠 크레딧이었고.
어, 나온다.
나와? 세상에 세상에. 어머, 문이. 어머, 문 날라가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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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날씨가 다시 좋아져서 풍경이 되게 예쁘다. 어머, 약간 송아지.
주말에만 가능한 free camping site지.
아, 아 그래.
뒤로 될까?
아, 평일에는 여기 센터를 운영하니까 그런가 보다. 고생했어.
한 시간에 달려왔습니다.
머나먼 길 왔다. 저희 드디어 free holiday park에 왔어요. 여기 그냥 이렇게 무슨 스포츠 센터 같은데 이 주차장에 주말에만 공짜로 묵을 수 있는 데인가 봐요. 앞에 어떤 분이 이제 와이파이도 있다고 알려주시고 <laughs> 테이블에 양파가 있다고 알려줬거든요. 쓰라고. 근데 <laughs> 양파 진짜 많아.
양파가 왜 이렇게 많아? 양파 괜히 사왔네.
양파 이걸로 <laughs> 요리 좀 이따 해먹어야겠어요. 여기 화장실도 있고 짱이다. 아, 민수 고생했다. 성민이도 <laughs> 고생했다. 아, 여전히 바람이 많이 분다. 춥다.
나무 쏟아서 우리한테 날라온 거 아니야?
아 진짜. 오! 세상에. 이거 진짜 태풍이야. 바지 날리는 거 보이시나요? 하... 이제 여기 함 저희 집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바람이 너무 불어. 와, 부러운데 너?
잡고 있을게.
응.
<laughs> 엉덩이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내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와, 이거 좀 힘이 많이 필요하긴 하네.
그래?
약간 소 응가 냄새가 나는데?
어.
왜 그래 왜 그래?
아, 너무 세서 바람이. 어. 어. 무슨 일이야? 야, 차에서 빗소리 들으니까 좋네. 드디어 바람도 조금 잦아들었고 비도 지금은 안 오는데 또 언제 올지 몰라서 뭔가 첫 캠핑카 생활이라 다 흥미롭고 그래요. 오, 여기 있다. 이거 물 마시는 걸로 쓰래요? 저 이거 샀거든요.
첫 물 기르기 끝. 신난다. 저희 소고기 구워 먹을 거예요. 아이고, 프라이팬 사야겠다.
네. 에이, 못 쓰겠다.
이래서 <laughs> 못 쓰겠고요.
거기다 구워? 냄비에다?
볼까? 첫 캠핑카 만찬. 우둔 살 구웠고 양파랑 마늘, 버섯 구웠어요. 근데 냄비 완전 무대기여서
그래기야?
어. <laughs> 그래서 양파가 이게 그 냄비 탄 게 묻은 건지 익은 건지를 모르겠어요. 하여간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짠! 짱이지? 에이, 좋은데? 이렇게 한잔 하실래요? <laughs> 저희 민수 침대가 되어버렸어요. 진짜 이거 킹 사이즈 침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나 숨어있는데 안 나오게.
<laughs> 여기 위에는 보드가 이렇게 있어요. 지금 보드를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인데 일단 위에다 해놨고 침대를 만들어놨어요. 오늘 첫 캠핑카에서 자는 날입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 네, 지금 오수 빼고 청수를 넣는 작업을 한번 해볼 겁니다.
생각보다 길이가 짧은데?
아, 그렇네.
더?
요 호스를 저기 waste에 연결해서 여기에 물 버릴 거예요. 요게 dump station이라는 뜻. 오수 버리는 곳. 우와, 아무 데나 버려야 될 건가 여기?
이게 뭐야? 왼쪽 오른쪽 상관없어?
그럴 것 같아? 둘둘둘둘 빼고 이렇게 끝까지 돌리면 이렇게 왈왈왈왈왈 나와요. 우와. 이건 똥물 아니고 그 설거지했던 거나 샤워했던 거나 어쨌건 요 안에서 물 썼던 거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데? 안 맞는데?
왜? 아예 안 들어가?
응. 좀 빼봐.
심지어 조금만 왈칵 나와. 어. 저 호수 어떻게 깨는지 몰라서 젠 포기. 저희 어제 여기서 처음 잡았거든요. 생각보다 진짜 아늑하고 침대 사이즈가 거의 킹 사이즈여가지고 편하게 넓게 잤어요. 근데 밤에 공기가 차서 그런지 얼굴이 너무 시린 거예요. 이불 얼굴까지 뒤집고 잤더니 그 이불 안에서 또 따뜻해가지고 완전 이렇게 뒤집고 잤어요. 넌 어땠어?
좋았어. 밤에 좀 춥긴 해.
어. Hi. Do you have house?
어. 우.
Mm, I think we need a little screw on one. I might have, I've got ones.
아, what is?
Yeah, 'cause that's the only filling. I'll go and grab mine and you can use my hose.
아, 아.
아, okay, thank you.
Thank you.